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토요일 기도회를 잠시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말입니다. 주님께 더욱 가까이 가는 시간으로서 또 하루를 준비하게 하시고 내일 주일을 참 사모하면서 오늘 주말에 또 편히 쉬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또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잘 마무리하면서 한 주간을 잘 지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밝히시고 우리의 몸을 주의 말씀에 복종하도록 훈련시켜 주옵소서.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어둠을 멀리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백오십이 장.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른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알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오늘 돌발 퀴즈는 다니엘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 다니엘은 누구를 찾아갔나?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누구에게로 가서 그랬죠? 다니엘이 찾아간 사람은 누구에게로 가서. 두 번째 문제, 그 사람에게 부탁한 두 가지는 뭐냐? 첫째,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가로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이것을 부탁했죠. 두 번째 부탁은 나를 왕의 앞으로 가로 하라. 세 번째 문제, 그리하면 무엇을 하겠다고 했는가? 내가 그 가로를 왕께 알려드리리라 하니. 금요일마다 우리 다니엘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복습하는 겸 이 가로 속에 들어갈 문자들을 답을 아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에 참여하고 있음을 감사하면서 아주 간단하지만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보는 기회가 됨을 꼭 인식하시고 함께 즐거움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에 말씀을 생각해 볼 본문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라고 했습니다.
순종하는 자식처럼 되라는 말씀인데요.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여기에는 두 가지 뜻이 함축되어 있죠. 먼저 우리가 주님에 의해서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는 특권과 영예로운 부르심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밝혔죠. 그 다음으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입양하신 목적이 뭐냐? 그의 순종하는 자녀로 삼으시기 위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의 인사말에도 이 성도에 대한 정의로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는 목적에 의해 택함을 입었다는 것을 어, 밝히고 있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게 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마치 순종이 입양의 조건이 된 것처럼 오해하지 말아야 되겠죠. 입양의 선물은 값없이 거저 얻는 것임을 우리는 언제나 전제로 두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비록 순종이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를 다른 자들과 구분 지어, 구분 지어주는 변화의 중요한 잣대가 된다는 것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와 순종하지 않는 자를 보면 아, 이 사람이 구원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택한 자인지 택하지 않는, 않는 자인지 딱 구분이 가죠. 베드로는 그가 하나님의 자녀를 명하여 이 세상의 사욕을 쫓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고 할 때 그 순종의 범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든 것과 율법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서 그것이 우리 안에서 빛을 발하게 함으로써 우리가 타락한 자녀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명예는 자식의 착한 성품과 선한 행실에서 빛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옛 모습, 옛 습관을 따른다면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새롭게 변화를 받아 옛 아담의 형상을 벗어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분명히 성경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새롭게 하실 일에 관하여 언급할 때마다 우리의 옛사람이 그 사욕과 함께 멸함받은 그곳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음을 볼 수 있는데요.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어디에 못 박혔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혔다.
거기서 죽었다는 거예요. 옛사람이 죽었습니다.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합니다. 죄에게 순종하는 그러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게 바로 옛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옛사람 옷을 입은 것처럼 옛사람 벗어버리라. 골로새 삼 장 구 절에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거짓말하는 것은 옛사람과 그 행위라는 거죠. 베드로 사도는 이어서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그랬습니다. 어, 사도 바울도 비슷하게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어졌는데 옛 사람은 죄가 지배하고 또 몸의 사욕에 순종하는 자가 되었다. 마귀에게 순종하는 자가 되었다. 그렇게 이렇게 대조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도 베드로 사도죠. 알지 못할 때라는 말로써 그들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부르심을 받기 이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모든 악의 근원은 불신앙입니다. 믿음의 문제라는 거죠. 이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양심이 아무리 그들의 불신앙을 책망할지라도 그들은 흑암에 처한 소경처럼 길을 잃고 방황하는 듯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는 그들에게 참빛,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엄이 없기 때문에 그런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더듬더듬 길을 헤매고 다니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너희는 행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강하지 못한 곳에는 집단적으로 흑암과 오류와 공허가 가득하고 빛과 생명을 찾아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 현상이죠. 그렇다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는 못합니다. 곧 이와 같은 것들이 불경한 자들로 하여금 그들이 범죄할 때 자기의 잘못을 의식시키고 그들의 심판자가 하늘에 있다는 것과 그들 안에서 심판하는 자를 깨닫도록 해주는 일을 무능하게 만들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들 중 아무도 거기서 여전히 벗어날 수 없다는 말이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빛의 나라이므로 그에게서 떠난 자들은 모두 어쩔 수 없이 소경이 되어 깊은 구렁에서 방황하게 되지만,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깨우침을 받아서 더 이상 사욕에 끌려다니지 않게 되는 자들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 은혜죠. 하나님의 뜻과 은혜 가운데서 변화되고 또 변화되는 자들이 계속하여 일어나고 있는 것이 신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면 누가 자기의 새로운 삶 가운데서 무슨 진전을 보였든지 간에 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그만큼 진전을 이룬 결과를 보여주는 겁니다. 반면에 유대인들 많은 지식을 가졌다고 자부했지만 그들은 무수한 타락에 몰두함으로써 눈에 수건이 가려져 율법 아래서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였다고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구약의 참 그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얼굴에 빛이 있는 그것을 빗대어서 표현하면서 유대인들이 이 참 수건에 가려진 것처럼 가려졌다, 그렇게 바울이 표현을 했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훈련하고 가르친 것은 하나의 참된 빛이었으나 의의 태양이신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숨겨져 있는 한 그들은 빛 가운데서도 소경이나 마찬가지로 그렇게 헤맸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유일하신 참지혜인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있는 한 그들은 뭐 이방인들과 이교도들과 같이 어둠에 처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얼마나 더 그를 아는 지식을 얻게 하여 분투 노력해야 되겠는가? 바울처럼 그리스도를 아는 고상한 지식을 사용하면서 다른 아무런 많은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면 정말 참된 빛에 거하는 자와 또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거하는 자가 아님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지혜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토요일 주말을 보내시길 간절히 바라고 주일에 또 다시 만나서 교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착한 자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불량자처럼 복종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뜻을 거역하는 그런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자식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맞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순종하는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해 우리를 불러주신 것에도 감사합니다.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써 순종함이 임하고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하게 된 자들로서 하나님께 소속된 자녀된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떤 공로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아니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을 때 순종하는 모습의 참 모습으로서 우리가 변화됨을 기뻐합니다. 옛 모습, 타락한 모습, 죄에 오염된 모습, 유혹을 따라가는 모습, 썩을 것을 추구하는 모습, 옛 행위를 가진 모습들 다 벗어던지게 하시고 이제는 사욕이 아니라 성령님으로 주시는 거룩한 소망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믿지 않을 때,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죄를 쫓아갔습니다. 몸의 사욕을 따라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마치 흑암에 처한 소경처럼 길을 잃고 헤매었습니다. 거기에는 빛과 생명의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이 충만하지 못했습니다. 어두웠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주님으로부터 그 구렁에서 불림을 받게 되심을, 됨을 감사하고 이제 새로운 삶으로서 이렇게 살아가게 하시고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을 더욱 충만케 하는 빛에 관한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지식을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을 나의 가장 고상한 지식으로 삼으며 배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